한번 밀어봐도 될 것 같긴 한데.
네, 밀어봐도 되죠. 밀면 안 되는 데가 없어. 그냥 밀고 싶으면 미는 거지.
어, 오리였네?
맞잖아.
맞아.
선생님 직업 뭐예요?
오리 맞죠?
저희 염탐이요.
못 봤어.
아, 뭐야? 왜 많아?
한번 인증 한번 해주세요.
야,
빠른데? <laughs> 빠른데?
지금 님이랑 저랑 여기 내려온 지 한참 됐거든요? 어? 뭐야? 초보님이 먹은 거예요?
예, 오리였으면 진작에 명성. 여기 아니구나.
오지 마요. 어? 누야님, 누야님, 나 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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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리.
아, 오, 오, 오.
누야님, 누야님.
에?
여러분, 제가 오리를 잡았습니다. 꾸스님이 오리예요.
발견된 데가 어디예요, 혹시?
여기 실험실이고요.
뭐야?
그 게트롤님이랑 같이 있었는데 부스님이 한스님을 없애버렸어요. 갑자기 사라져버렸거든요. 근데 게트롤님이 밟으신 거 보니까 전문업자네요.
어,
이탁님도 죽었네?
그렇게 나오시면은, 네. 누야님이 펠리컨이고요. 저 오리 맞아요. 저 달고 펠리컨 달아요.
<laughs>
아니야, 이걸 배신을 때리네.
아, 잠깐만.
오케이. 그냥 저 달면 돼요. 그리고 누야님 펠리컨입니다.
이거 잡고, 잠깐만, 칼직 있어요?
저 찍으시고 종 치세요. 누야님이 펠리컨이에요.
저는 투표했습니다.
네, 누야님이 2명 먹었고요.
어? 근데
간악한 오리의 혀가
네,
전 독서실에서
기네요.
펠리컨 달면 돼요.
방금 <laughs>
내가 오리였으면 침착하게 당신을 썰었겠지?
그러면은 게임이 끝나겠네요. 그렇겠죠?
그쵸? 근데 그럼 난 펠리칸이랑 올라가는 걸 보고 있었던 거야? 와.
아니, 종 울리지 마봐.
어?
아, 내가 쏠라 했는데.
아, 깜짝이야. 아니, 종을 울리지 말라 그래가지고 놀랬네. 아니, 왜, 아, 썰라 그랬는데라 그러신 거 맞죠?
예, 그 뭐냐, 킬 손맛 좀 보려고 해서 누야님 오자마자 딱 썰라 했는데,
아, 그럼 우리 킵할까요?
그럼 킵할까요? 우리 칼 싸움 할까요?
아니요. 아니요, 지금 기다리고 계신 분들이 많아가지고.
그냥 찍어요.
<laughs>
아, 개아까비.
분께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.
아, 슬프네요.
아, 나 아까 구스님 먹어였어야 됐어, 진짜로. 아, 구스님 너무 달리기가 빠르더라고.
아니, 저기요.
살쪘네, 살쪘어.
<laughs> 저기요.
살이 많이 쪘네.
아니.
아, 이거 펠리컨이랑 오리 그 협력해서 뭐 마지막까지 갈 생각이었는데
저는 그럼
아이,
이걸 팔어?
펠리컨과 오리의 협력 현장을 목격하고, 아니, 마지막에 종 치지 말라길래 칼로 써시겠다 싶어가지고 피하려고 그랬거든요. 근데 누야님이 저를 먹자마자 종을 치시는 거예요. <laughs> 저기요.
들켜버린 거.
아니, 이게 뭐야.
들켜버린 거.